안녕하세요. 가정법률TV의 법무사 김민경입니다. 오늘은 연령정정을 할 수 있는 사안인지 상담자의 사례를 함께 보시겠습니다. 사망한 사람의 호적으로 현재까지 살아온 경우 실제 자신의 나이로 생년월일만 정정할 수 있는지 문의가 있었습니다. 상담자가 출생할 당시 이미 사망한 자매가 있었는데 사망신고는 되어 있지 않았다고 합니다. 부모님께서는 사망신고를 하지 않고 그 대신 상담자의 출생신고를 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상담자는 사망한 언니의 호적으로 살면서 사망한 언니의 생년월일과 이름으로 초등학교에 다녔고 지금까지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 출생부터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으니 그냥 나이만 진실대로 정정할 수 있을까요? 상담자는 결국 출생부터 지금까지 자신의 호적이 없이 살아온 무적자인 것입니다. 등록부 정정은 자신의 가족관계 등록부의 기재가 잘못된 경우 이를 정정하는 것이므로 타인 즉 사망한 언니의 가족관계 등록부를 정정하여 자신의 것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따라서 사망한 자의 등록부는 사망신고로 폐쇄되어야 하고 출생신고를 한 적이 없는 동생은 새로이 출생신고를 하여 가족관계 등록부를 작성하여야 합니다. 만약 출생신고 의무자인 부모님이 모두 사망하여 출생신고를 할 수 없다면 어떻게 할까요? 가족관계 등록을 하려는 곳을 관할하는 가정법원에 가족관계 등록 창설 허가 신청을 하고 그 허가를 받은 날로부터 1개월 내에 시구읍 면의 장에게 등록부 창설의 신고를 하여야 합니다. 어차피 그렇게 살아왔으니 나이만 정정해서 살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으나 연령 정정은 정당한 호적에 기재된 연령을 정정하는 것이고 사안은 말소되어야 할 위법한 호적이기 때문에 이것을 정정해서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.